안녕하세요. 大家好，我是孙老师. 우리 오늘 사과할 때 쓰는 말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A요. 여기서 첫 번째 글자는 对,对,不,不,起,起,对不起. 따라 읽어보세요. 对不起,对不起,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B요. 没关系,没关系. 따라 읽어보세요. 没关系. 괜찮습니다. 예. 对不起,没关系. 예. 근데요. 중국에서는 对不起요. 이 말을 대부분은 그 진짜 신뢰할 때 쓰는 말이에요. 일상생활 중에 对不起보다는 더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아래 보세요. 不好意思,不好意思,不好意思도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약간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대답할 때요. 没事儿,没事儿 항상 두 번 반복해서 씁니다. 没事儿没事儿没事儿没事儿不好意思不好意思没事儿没事儿没事儿没事儿 예, 여기서요. 不好意思는 对不起보다 일상생활 중에 더 많이 씁니다. 예, 다시 따라 읽어보세요. 对不起，没关系，不好意思，没事儿没事儿。 예, 很好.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